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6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16장 1절부터 17절 말씀, 말씀이 좀 깁니다. 신명기 16장 1절로 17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야훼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야훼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야훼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야훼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그 이레 동안에는 네 모든 지경 가운데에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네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 드린 고기를 밤을 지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유월절 제사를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야훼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네 하나님 야훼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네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엿새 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네 하나님 야훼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야훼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리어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야훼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야훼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야훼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야훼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야훼께서 택하신 곳에서 야훼를 배옵되 빈손으로 야훼를 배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야훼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광복절이 있었죠. 광복절이라는 그 기념일을 맞이한 것보다는 연휴로 하루 더 쉰다는 것이 더 좋았겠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광복절은 우리나라에 있어서 큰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어느 나라든 그 나라마다 의미 있는 기념일이 있습니다. 역사와 관련해서 그 의미와 가치를 기억하고 그 정신을 기리기 위해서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인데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지켜야 할 절기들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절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의해서 신명기에서도 절기들에 대해서 이렇게 다루고 있으니까 새벽 예배에 빠지지 않고 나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은 아마 여러 번 들으셨을 것입니다. 출애굽기와 레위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절기들은 출애굽 1세들에게 하신 말씀이고, 오늘 신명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절기들에 대해서는 출애굽 2세대에 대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 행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많이 들으셨겠지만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다시 이렇게 좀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 여러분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아시죠? 네? 예, 뭐가 있죠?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100점입니다. 예, 잘하셨어요. 먼저 유월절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유월절은 어떤 절기입니까? 유월절은 출애굽 당시에 애굽에 내린 죽음의 재앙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시고 애굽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우리가 무교절이라고도 부르는데, 왜냐하면 이 유월절이 시작됨과 동시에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무교병을 먹으면서 무교절을 지켰기 때문에 무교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1절부터 8절까지 유월절을 왜 지켜야 하며 어떻게 지켜 행할 것인지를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칠절은 첫 곡식단을 하나님께 드린 날로부터 7주가 지난 다음 날, 즉 50일째 되는 날에 밀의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입니다. 이 칠칠절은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맥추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9절부터 12절까지 칠칠절을 지킬 때 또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막절은 1년 동안 땅에서 일하여 수확한 곡식과 또 과일들을 창고에 저장한 후에 지켰는데 7일 동안 초막을 짓고 지내면서 출애굽 당시에 광야에서 지냈던 장막 생활을 기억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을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13절부터 17절까지 초막절에 대해서 나오는데 초막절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칠칠절과 초막절은 추수하는 기쁨을 나누는 절기이므로 하나님은 그 기쁨을 집에 있는 가족뿐만 아니라 노비, 그리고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그리고 객과 그리고 과부와 고아와 함께 온전히 즐거움으로 드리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과 그리고 초막절과 칠칠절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각 집에서 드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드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남자들은 1년에 3번 이 절기를 꼭 하나님께서 이름을 두시려고 세우신 그곳, 택하신 그 곳에 와서 드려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출애굽기와 레위기 그리고 신명기에서 이 절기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강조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이 절기 지키는 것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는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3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행하여 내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새롭게 누릴 생활 가운데서 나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애굽의 노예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 광야 생활 가운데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지금까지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결실을 주신 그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즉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 상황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그렇게 절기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8장 11절로 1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야훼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야훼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야훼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야훼를 기억하라는 것은 신명기에서 핵심되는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자신들이 건축하지 않은 성읍들의 그 안전함 속에서 자신들이 모으지 않은 재물과 자신들이 파지 않은 우물과 자신들이 심지 않은 그 포도원의 열매를 즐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물질적인 풍요는 야훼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리게 되는 심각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 세 절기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푸셨는가를 잊지 않고 기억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더 있는데 내가 누구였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였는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모세는 광야 40년의 그 생활을 모두 마치고 본격적으로 가나안 정복에 나설 백성들을 앉혀놓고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야훼를 배반하지 않고 변함없이 하나님만 섬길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킬 때 무교병을 먹었습니다. 그 무교병에 대해 특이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바로 고난의 떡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의 떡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그 가난과 고통의 역사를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의 고된 노예의 삶, 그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출해 내실 때에 출애굽할 때에 떡을 부드럽게 해서 부풀려 이렇게 먹을 여유도 없이 긴박하게 급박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하게 되어졌는데 그때에 그 무교병을 먹으면서 그 고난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왜 고난의 떡 무교병을 먹으면서 기억하라고 했을까요? 부유해지고 편안해지면 그 옛날을 잊어버리기 쉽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풍요와 행복이 어디서 온 것인지를 망각하게 되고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임을 잊게 되고 은혜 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도리를 망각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의 떡을 먹으면서 언제나 항상 자신이 어떤 존재였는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존재였다고요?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존재, 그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그 존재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들을 구원해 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 우리가 그것을 늘 상기할 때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우리는 기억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유태영 박사님의 이런 간증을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유태영 박사님 잘 아시죠? 예전에 많이 좀 간증도 하고 그러셨는데 그 박사님이 어렸을 때 집이 아주 가난해서 시골에서 무작정 상경을 했습니다. 근데 상경을 했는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는 구두 닦기부터 시작해서 신문 배달과 실장사 등을 하면서 야간으로 고등학교와 대학 과정을 공부했습니다. 거의 굶다시피 하면서 공부를 했는데 어느 날 쓰레기통에서 밥덩이를 발견하고는 그것을 주워 먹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후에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덴마크와 그다음에 이스라엘의 국비 장학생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건국대학교 총장까지 지내게 되는데, 그리고 전에 그 박정희 대통령과 새마을운동 그것을 함께 기획하고 하게 되어지는 일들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 유태영 박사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본인은 건국대학교 총장 또 잘 나가던 때에 언제나 항상 본인이 쓰레기통에서 밥을 주워 먹던 때를 기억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자기는 그렇게 정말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잘난 것 없고 정말 너무나 부족하게 짝이 없던 그였는데, 그렇게 쓰레기통에서 밥을 주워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자기가 그렇게 성공한 인생이 되었다. 대학 총장까지 되고 또 우리나라를 또 이끌어가는 지도자 그룹에 속해서 일들을 감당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가 좀 앞으로도 뭐 조심스러운 얘기긴 하지만 그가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계속해서 쓰임을 받았을 있었던 것은 그가 늘 자신이 어떤 존재였는지를 깨닫고 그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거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 하나님 앞에 또 귀하게 쓰임받게 되어진 줄 믿습니다. 신명기 8장 17절로 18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야훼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이런 것들을 지금 이루어내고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재물 얻을 능력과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시고 나를 도와주셨기에 내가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런 속담을 알아요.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을 못한다. 그게 뭐예요? 네, 올챙이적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개구리가 그렇게 <laughs> 한쪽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언제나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였었는지를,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해 주셨는지를 잊어버리면 우리는 교만해지고 배은망덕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여 삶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그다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그 지속적인 은혜와 그다음에 돌보심과 인도하심과 축복 속에 살아가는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 절기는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의미 있는 절기가 아니에요. 이 절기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시고 요구하신 모든 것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참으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시대의 모든 절기는 다 예수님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77절과 오순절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그리고 성령 강림으로 이 땅 가운데 세워진 교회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초막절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완성될 구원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지키고 있는 절기가 있죠. 무엇이 있습니까? 부활절이 있죠. 성령 강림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수감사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탄절이 있습니다. 고난주간과 부활절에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절기를 잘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성령 강림절은 우리의 보혜사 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그것을 우리가 감사하며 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추수감사절에는 풍성한 결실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리는 절기죠. 그리고 성탄절에는 이 낮고 천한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인류의 죄를 구속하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며 감사하여 드리는 절기인 것입니다. 우리가 절기를 이렇게 드리는 이유는 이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새롭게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는 은혜의 방편이고 은혜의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1년 내내 항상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겠지만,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그러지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특별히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는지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묵상하면서 마음판에 되새기는 그 시간들을 갖는 것이 그 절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시고 또 광야 같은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 매일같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릴 때, 잊어버릴 때, 이 은혜를 망각할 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걸어갔던 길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부터 사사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들이 얼마나 우상을 숭배하며 악을 행했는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들을 우리가 망각한다면, 잊어버린다면, 기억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삶을 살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늘 절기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기억하면서, 그리고 나는 어떤 존재였는지, 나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해 내셨는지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그 3대 절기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또 오늘날에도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절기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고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그리고 나는 어떠한 존재였는지, 그리고 내가 어떠하게 은혜를 입고 이렇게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어졌는지 그 은혜를 늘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항상 이것을 지켜 행하라 말씀하셨는데 주님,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아버지 이 절기들을 지켜 아버지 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시는 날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또 그 아버지 은혜와 사랑과 그 복음을 또 세상 가운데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갖가지 문제들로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그은혜를 통하여 하나님 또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또 세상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도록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육신의 질고를 가지고 고통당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찾아가 주시고 안수하여 주시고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베풀으신 은혜 감사해서 귀한 예물 정성껏 믿음으로 드린 손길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늘 풍성하게 채우시고 하나님 공급하여 주셔서 꾸어주고 나누어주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